에버런 푸데노 씨 워킹 웨스 워킹 웨스 워킹 웨스 워킹 웨스 워킹 웨스 팬팅 빨리 들어와 디펜팅 빨리 들어와 빼빼빼 프로탈리 빼빼빼 싫어 싫어 아니 씨. 빨리 들어오니까 에버런 오더 돼 바이 4 3 2 1나 오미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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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미어 우리 DPS 다 어디 갔어 우리 DPS 다 어디 갔어 웨스 워킹 웨스 워킹 웨스 워킹, 워킹. 프로탈비큐어프로탈비큐어 이거 가지마더가지마더가지마더가지마 이거 잘린다 그건 인사이드 싫어 인사이드 싫어 비켜 c 비 u 켜얘 i 얘들 온다 포 u 레 h 프론트 라인 포 y 에손 올려 포 a 에손 올려 웨 s h o 웨 a 웨 o n o l l o Push o 스 a s 로 레디. 웨이 o 웨이 i 웨이 a i t w a i 포 w 프론 t wait. From t 아 진짜 e west, Shallow ready. Wait, wait, w 런 i 런 p 런 p e p 런 p e p e p e 아 e p e p e p e p 빠르 이러면 <놀람> <top. 놀람> <놀람>